어, 이제 슬슬 더워진다. 강한 햇살로부터 머리를 보호해준대요. 그러니까 쓰고 있는 게 안 쓰는 것보다 낫겠죠? 리잘포스의 꼬리? 무기에 붙이면 길이를 살린 공격이 가능해진다. 길이를 살려? 엄청 길어지나 봐. 한번 해볼까? 내가 리잘포스를 몇 마리 안 잡아서. 오! 오, 쫙 펴지는구나. 마음에 들어. 또 다 말 걸고 다닐 거야?
헤이!
안녕. 원한다면 겔드어를 가르쳐줄게. 겔드어.
와!
낮에 하는 인사는 사부악.
예!
다른 쪽도 정답이라고? 신조어? 이야, 설정 디테일하네. 부아, 부아, 부아. V 발음이구나. 부아, 부아. 겔드어.
와!
밤에는 사바사바. 둘 다 정답이라 할 거지.
예!
한번 신조어 쪽을 골라볼까요?
와!
무엇다.
예!
<laughs> 무엇다. 무엇다.
응?
젊은이들은 사 발음을 안 좋아하나?
헤이!
즐거웠어요. 여기서 옷을 팔아? 엄청 더운가 봐. 사봐. 저 이 파인애플 옷 좋아하거든요. 이건 사야겠다.
와삭!
그래, 그래. 그러게 왜 남성형, 남성형 방어구를 팔아, 여기에? 실은 구매하신 사막의 머리밴드는 사막 시리즈의 일부인데 그것 말고도 어깨 보호대와 바지도 있어요. 다만 살 수 있는 장소가 조금 특별한데 비밀 클럽에서만 살 수 있거든요.
에?
또 들어가야지 그 비밀 클럽.
はい。
가이. 그러게 너 아직도 여기 있니?
ああ。
아, 모래먼지는 위로 가면 갈수록 약해지거든. 오케이.
어.
어, 안 그래도 활 없었는데. 어, 저 위에 옷 주는 분이 계신가? 뭐 하는 거야? 뭐야, 이 바위. 아무리 찔러도 전혀 무너지질 않아. 무너지면 그것대로 곤란하지 않니? 이거 뭔가 좋지 않은 예감이 드는데. 어? 바위가 분홍빛이야. 이가단 녀석들이 갖고 온 건가? 오, 안 통하네. 오, 오를 수도 없어. 트레로프도 안 되고. 열기구로밖에 갈 수가 없는 건가? 아니면 리버레커? 근처엔 없네. 저렇게 떨어져 있는 것들이 많은데. 저기도 수상하다. 아저씨 여전히 있으려나?
겔드의 마을은 별일 없어 보이는군.
나.
우와, 꼭대기에. 아하하.
오.
저 뼈는 뭐야? 진정으로 아저씨가 사라졌는가? 아저씨 어디 가셨어요? 된다. 딱 된다. 올라와봤자 별 소용이 없네. 와, 모래지역도 새로 생겼어. 와, 조금만 내려와도 바로 이러는구나. 괜찮아, 나 야숨에서도 이런 적이 있어. 전혀 문제되지 않지요. 응? 군데군데 보이는 저 수상한 뼈들은 안에 몬스터가 있는 건가? 잠깐, 겔드마을 너무 먼 거 아니야? 오랜만이야, 이런 감각.
뭐야? 좀비야? 조... 기부도. 새로운 해골이 등장했어. 사막에 갈라진 틈. 여기 밑으로 떨어지면 올라오기 힘들 것 같아. 이대로 똑바로 가면 돼요. 아까 방향 잡아놨어요. 똑바로 이대로 가면 겔드 마을. 몬스터들 튀어나올 것 같아. 이렇게 갑자기 나타나는 몬스터들 때문에 방향을 잃어버릴 수도 있지만 전 아직 잃어버리지 않았어요. 다시 상승기로 나왔다. 아, 역시 이 방패는 못 타? 에휴, 방패도 점점 사라. 또 좀비맨이다. 얘는 도대체 뭐야? 쟤는 심지어 가슴에 칼이 꽂혀있어. 도깨비야? 한번 싸워볼까? 원거리 공격. 와우.
진짜 좀비야? 체력도 강해 심지어. 얘도 뭐 약점 같은 게 있을 것 같긴 한데. 불인가? 어? 불 잘 먹힌다. 전기? 전기도 잘 먹힌다. 근데 전기는 누구에게나 잘 먹히지. 자, 어? 뭐야? 다시 상승기류 타가지고. 오씨! 예상 못한 전개. 그래도 여기구나. 쟤를 또 상대하라고? 어? 이렇게 쓰러졌을 때 공격하면 강하게 들어가나? 이 마법사의 지팡이에다가 새로 전기를 달아줘야겠어요. 음, 어딨니? 토파즈. 어? 도착했다. 제가 방향 잘 잡고 왔나봐요. 근데 또 금세 이러네. 설마 겔드 마을 안도 모래폭풍으로 잘 안 보이나?
노래 마을이 왜 이리 음산해? 리토 마을 저리 가라야. 왜? 몬스터들이 점령했어. 아까 그 카라카라 바자에 있던 애가 등대 위에서 봤을 때는 오늘도 무사하군 이랬었는데. 뭐야, 내 예상이 맞았잖아. 마을이 무너졌어. 물이 안 흘러. 완전 사막화가 다 됐어. 어머, 너 오랜만이다. 으악, 또 어디선가 소리가. 나에게 부추를 줬던 아이. 겔드족의 유령인 줄 알았네. 모처럼 겔드족을 만나러 왔는데 사람이 한 명도 없지 뭐야. 그런데 종종 우물 안에서 목소리가 들려와. 다들 이상한 몬스터한테 당해서 이제 이 세상에 우리도 유령이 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해. 너 능력 있다. 어떻게 아직까지 안 당했니? 조금 호감이 생겨. 몬스터들 다 죽이면 뭐가 나오나? 근데 그러기엔 나 무기가 별로 없어서 육탄전으로 해 가야 되는데 육탄전 싫어. 하지만 간다. 얘 너무 강해요. 어, 진짜 불에 약한 것 같다. 아, 불! 불이 약하네, 불에. 아, 이제 알았어. 소리 때문에 일어나면 곤란해. 습격이 있나? 습격이 없어.
진짜 불에 약하네, 불에. 아싸, 약점 알아냈다. 다 루비 붙여가지고 쓰러뜨릴 거야. 근데 겔드마을 여성들이 얼마나 강한데 이렇게 폐허가 됐어. 콩 왜 여기 있어? 어? 뭐야? 오냐, 너도 불로 태운 다음에 비밀 클럽은 왠지 홀로 무사할 것 같아요. 왜냐면 거긴 문을 잠가 놓잖아요. 거기만 무사하지 않을까요? 거길 일단 먼저 가봅시다. 이제 공략법 안 후로는 너네 좀비들 무섭지 않아? 어? 살아계시네. 루즈. 우리 경비병들도 없어졌고. 활이다. 우리 러브 교실도 예, 칠판이 다 가라앉았어.
어.
잠깐 패디, 입구의 문은 제대로 막아뒀어? 네, 완벽해요.
너?
역시 여기는 사람 있을 줄 알았어.
아.
열어주세요.
너?
열어주세요. 아, 지하로 들어가가지고 트레로프로 들어가야겠다. 플로카 들려? 뭐야?
오. 아?
모래먼지를 피해 도망쳐온 건가? 하지만 이 앞은 겔드 주민의 지하거리. 오! 아, 여기는 막는구나.
오. 음? 오. 오. 아. 아. 오.
출입은 허락해줘. 어? 너 어디가? 지하 거리에 그러니까 들어가 보고 싶어지는데? 몬스터 좀 어떻게 해줘. 뭐야, 뭐야, 왜 살아났어?
어? 아, 깰 무기 없단 말이야. 아, 우와, 되게 넓어. 어? 아, 이게 연락망이구나. 이렇게 연락을 취하는구나. 똑똑하다. 찾았다. 이 편지를, 아, 읽는 당신이 바로 운명의 부의. 이런 상황에 이런 편지를 <laughs> 흘려보낸 사람이 있어? 나는 당신의 운명의 부아이. 이 감옥 같은 세상에서 어서 나를 구해줘. 당신이 나를 얼른 찾을 수 있도록 내가 꾸준히 마음을 전할게. 캐리번. 캐리번. 뭔가 익숙한 이름인데? 그럼 이쪽으로 가다 보면 캐리번을 만나겠죠? 그만 전해, 캐리번아. 너, 너 할 일도 없니? 난 또 뭐 중요한 연락사항을 이렇게 전하는 줄 알았더니 여기 무어의 출입 금지잖아. 응? 뭐지? 어? 음, 응? 아, 아, 트레루프. 어, 나, 나 쫓겨나는 거 아니야?
너? 아?
당장 여길 떠나라.
어.
잠깐.
뷰러. 오랜만이군, 하이랄의 검사여. 출입을 허가받은 자다.
어. 음? 음.
기브도 무리의 조사대가 큰 화를 입고 말았지.
음.
북쪽의 유적.